안녕하세요. 7월 9일 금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하루를 허락하셔서 믿음으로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에 목매지 아니하며 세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믿음의 눈을 들어서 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보오니 성령님 기름 부으시며 새 힘을 허락하시고 살 용기가 생겨나게 하시며 주님께서 도우시는 베푸시는 돕는 손길들로 인하여 오늘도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우리 예찬송가 370장, 새찬송가 330장 어두운 밤 쉬되리니 찬양하십니다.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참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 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지는 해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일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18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8장 18절에서 23절에 있는 말씀까지 봉독해 올립니다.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에베소에 와서 그들을 거기 머물게 하고 자기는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들과 변론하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떠나 가이사랴에 상륙하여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가서 얼마 있다가 떠나 갈라디아와 브루기아 땅을 차례로 다니며 모든 제자를 굳건하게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울의 2차 전도 여행의 마무리입니다. 우리가 지금 책으로 몇 장 몇 장을 보니까 1차 끝났네, 2차 끝났네 이렇게 보니까 되게 쉽지만 한 번 여행을 갈 때마다 보통 2년에서 3년씩을 바울이 돌아다니는 거거든요. 한 지역에 3개월, 1년 반 이런 식으로 있기도 하면서 바울은 이제 오늘 2차 전도여행을 마무리되기 전에 마지막 큰 사역을 이루고 교회를 세우고 열매를 거뒀던 곳이 어디였냐면 고린도였습니다. 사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십자가와 같았던 사역지였어요. 그러니까 애증의 관계가 있었다 그래야 되나요? 너무나 사랑스럽고 열심을 다했던 교회이기도 하고 도시이기도 하지만 고난도 많았고 핍박도 많았고 정내미도 떨어졌던 교회가 바로 이 고린도 교회였어요. 바울이 보통 이제 이분은 어떤 교회 담임 목사라기보다는 이제 프론티어처럼 개척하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어느 한 지역에 오래 있질 않았어요. 가장 오래 있었던 곳이 어디냐면 나중에 이제 에베소에선가에 3년을 있었고, 그게 제일 오래 있었고요. 그 다음 오래 있었던 곳이 어디냐면 고린도 교회입니다. 1년 반을 거기서 있었죠. 그러니까 그 1년 반을 있었기 때문에 속도 많이 썩였고 은혜도 많이 받았던 교회였기 때문에 나중에 고린도전서, 고린도후서를 쓸 수 있는 어떤 타산지석이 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고린도를 떠날 때 정말 일찍 거기서부터 도망가고 싶었지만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내 백성이 이성이 많다. 네가 조금만 수고해주면 안 되겠니? 조금만 힘들어도 참아주면 안 되겠니? 라고 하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고 거기서 최선을 다했죠. 그러고 나서 떠날 때 선물과 같이 누가 함께 나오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함께 그 고린도 교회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고린도 교회에서 가장 큰 열매 중에 하나가 이 리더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죠. 로마서 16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설명하면서 소개하면서 이렇게 얘기해요. 나의 동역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숨까지도 버릴 사람들이다 라고 칭찬하는 내용이 나와요. 어쩌면 이렇게 부부가 믿음이 좋아서 한마음이 되어서 기독교 역사상 가장 위대한 복음 전도자였던 사도 바울의 동역자가 되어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삶을 살았는지 참 부러울 뿐이고 정말 은혜가 됩니다. 자, 그런데 그 고린도 사역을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안디옥으로 돌아가야 되잖아요. 수리아 안디옥. 근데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기 전에 소아시아 지역의 에베소를 먼저 들렸다 갑니다. 그런데 그 에베소를 들리기 바로 전에 겐그레아라고 하는 작은 동네에 가서 거기서 이제 되게 독특한 행동을 해요. 18절 뒷부분에 보니까 바울이 일찍이 서원이 있었으므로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더라, 이런 말이 나와요. 자, 이거는 이제 나실인 서원과 같이, 서원이라는 게 뭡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겠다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맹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서원했다는 얘기는 난 이제 세상도 하나님도 둘 다 주인으로 섬기고 살아가겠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난 이제 세상을 버려버리고 하나님께 올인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향한 서원인 것이지요. 서원을 이제 적극적인 서원이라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모든 삶을 내가 평생 살겠습니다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다 막 올려드리면서 그 삶에 뛰어든 사람이 있고요. 소극적인 서원이라 그래가지고 스스로 육체적인 쾌락이나 즐거운 것들을 이렇게 자제하거나 이렇게 금하는 자발적인 그런 서약 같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일시적이긴 하지만 하나님 앞에 적극적인 서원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좀 한 가지 의아한 게, 아니 사도 바울 같은 사람도 서원이라는 게 필요했을까 싶은 당혹스러움이 좀 있습니다. 하나님, 이처럼 하나님의 일에 열심을 내고 목숨을 내고 하는 사람이 무슨 또 서원을 하냐는 것이죠. 아시다시피 사도 바울은 열심히 특심인 사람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일정 기간 동안 서약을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인생을 서원해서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서 신앙생활은요, 믿음이 좋든 안 좋든 서원이 있어야 되더라고요. 보니까 하나님 뭐 이 문제 해결해 주시면 내가 얼마를 바치겠습니다, 뭐 이런 류의 서원 그런 거 말고, 내 인생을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거룩하게 살며 어떤 것들을 내가 금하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위하여 내가 이것들을 안 하겠습니다, 아니면 혹은 이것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서원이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그것이 있어야 믿음이 크더라고요. 특히 요즘같이 두리뭉실한 그런 신앙생활을 하는 분들, 술에 술 탄 듯 물에 물 탄 듯 그런 분들 있죠. 하나님 앞에 서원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물론 내 수고와 헌신, 노력이 참 중요합니다만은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그 믿음을 하나님께서 귀히 보시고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 주시는 거거든요. 하나님은 그 마음을 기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민수기 6장에 보면 이제 헌신하기로 서원한 서약하는 사람들은 일정 기간이나 혹은 평생 하나님 앞에 나를 드리는 표시로 이제 머리를 자르지 않습니다. 뭐 술도 마시지 않고 시체를 가까이 하지 않고 뭐 이런 것도 있습니다만은 눈으로 보여지는 그런 것들을 확증하기 위해서 머리를 이제 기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기간 딱 차면 일정 기간 기른 머리를 이제 자르는, 이제 잘라가지고 그걸 화목제물로 제사를 드리면서 함께 머리카락을 태워드리는 거. 이거를 이제 나의 서약 기간이 끝났습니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바울은 어떤 서원을 했을까요? 성경에 그것이 무슨 내용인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근데 제가 추측하기로는 뭐 이제 큰 의미에서는 이거겠죠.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을 위해서 내 인생을 드리겠습니다라고 하는 서원이었을 것 같아요. 큰 의미에서는. 근데 조금 더 함축해서 보자면 사도 바울이 2차 전도여행 중에 가장 힘들었던 도시가 고린도였습니다. 근데 그 고린도에서 마음이 떠서 내가 이 고린도에 다시 오면 내가 손에 장을 지진다, 어떤 그런 의미로 학을 떼가지고 거기를 떠나 도망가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부르셨잖아요. 그래서 그 힘들고 어렵고 눈물 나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이 아닐까. 그리고 거기서 1년 반이라고 하는 시간을 그렇게 버틴 것이 아닐까. 그 영화 더 킹인가 거기에 대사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한국이나 이런 데서 보면 그 썩은 검찰들이 어떤 뭐 사건이 터졌을 때 다른 사건 툭 옛날 사건 끄집어내가지고 그 이슈를 덮어버리는 게 있지 않습니까? 뭐 정치적인 사건이 큰 게 터지면 연예인 사건, 마약 사건 뭐 이런 거 풍 터트려가지고 이걸 덮어버리는 것처럼. 이게 절대 좋은 게 아님에도 불구하고 영적인 의미에서 성도들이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이슈는 이슈로 덮는다. 고린도에서의 큰 이슈는 무엇이냐면 고난이었고 눈물이었습니다. 그러면 그 고난, 눈물, 마귀의 공격에 우리가 전부 다 그냥 깔아져 버려요. 그냥 소망도 잃어버리고 매가리가 없이 그냥 아우 그래 이거 그만해야겠다, 떠나야겠다, 이거 포기해야겠다.
근데 사도 바울은 그 이슈를 더 큰 이슈로 덮어버렸어요. 뭐로 덮냐면 이런 거예요. 마귀의 이만한 공격에 더 큰 믿음의 헌신을 내버리는 거예요. 마귀가 이만큼 공격하면 그래, 나 그럼 2시간 기도한다. 마귀가 이만큼 공격하면 나 새벽 예배 드린다. 그렇게 하면서 더 큰 영적 이슈로 헌신으로 마귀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것이죠. 마귀가 있는 힘을 다해서 우리를 공격했는데 우리가 더 큰 공격으로 막 치고 나가면 마귀가 우울증 걸리지 않을까요? 사실 성도들에게 필요한 게 그 영적 야성인데 어느 순간인가 우리가 그걸 잃어버리고 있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을 너무나 깔끔하게 하고 있어요. 너무나 샌님처럼 하고 있고 너무나 고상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렇게 싸워가지고는 영적 전쟁에도 승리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도망가고 싶고 벗어나고 싶고 다 포기하고 싶은 그때라도 또 내가 내 모습을 봤을 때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주의 일을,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성도라고 말할 수 있나 싶지만 또 그 실수하고 넘어지고 범죄한 자리에서 털고 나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서 뻔뻔하게 철판 깔고 다시 하나님 앞에 재헌신하고 더 큰 믿음의 이슈를 가지고 마귀의 공격을 덮어버려야 한다는 것이죠. 결국은 사도 바울이 서원한 그대로 바울은 살아갑니다. 이거 오늘 이제 2차 전도여행 끝나지 않습니까? 근데 마지막 절 23절에 보면 얼마 있다가 그 얼마가 뭐 몇 달 이 정도예요. 기껏해야. 뭐 몇 년 이게 아니라 뭐 몇 이런 게 아니라 얼마 있다가 바로 또 3차 전도여행을 떠나요. 사실 몸도 마음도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이 당시 사도 바울이 우리처럼 뭐 젊은 사람도 아니고 나이가 좀 있는 상태였을 텐데 그 걸어서 가는 선교여행을 또 달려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이 믿음의 경주를 한다라고 했던 고백이 맞는 말이에요. 마라톤은 빨리 뛰든 늦게 뛰든 쉬면 안 됩니다. 계속 걸어가야 하는 것이고 뛰어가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서원대로 하나님 앞에 살겠다고 막 열심을 낼 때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능력을 또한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어떤 이 땅의 풍성한 부유함을 누리는 삶보다 사명을 갖고 달려가는 삶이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입니다. 우리는 내가 무엇을 자꾸 누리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예, 하나님께서 그 누리게도 허락하세요. 근데 그거는 그냥 이 땅에서 누리고 그때만 좋을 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사명을 위하여 달려가고 좀 이 땅에서는 피곤하지만 정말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뛰어갔을 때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요?
그래서 이제 에베소에 와가지고 거기서 잠깐 들려가는데도 사도 바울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에베소는 더 있으려고 작정한, 오래 있으려고 작정한 데가 아니거든요. 잠깐 며칠 있다 가는 데인데도 불구하고 거기서도 쉬지 않고 회당에 들어가서 막 복음을 전하니까 거기 있는 유대인들이 우리랑 계속 여기 같이 있으면서 좀 계속 얘기해달라고. 근데 사도 바울이 서원을 마무리하고 이제 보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서 보고하고 다시 안디옥에 올라가서 보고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다시 오리라. 그러니까 자기가 지금 바빠서 귀찮아서 이게 아니라 아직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기 때문에 에베소를 그냥 며칠만 있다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막 유대인들이 설교를 잘 듣고 있고 복음의 열매가 괜찮았거든요. 그러면 여기가 하나님 허락하시는 데인가 보다. 그리고 막 거기서 우리 또 막 시간을 늘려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조차도 일이 잘 되고 사역이 잘 돼도 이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인지 아닌지도 여쭤봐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면 내가 다시 오리라. 그리고 자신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했어요. 나중에 3차 전도여행 갈 때 에베소를 다시 들릅니다. 그때는 가가지고 3년씩 거하면서 거기서 말씀을 전하고 소아시아 지역의 어떤 큰 중심 본부로서 거기서 엄청나게 큰 복음의 열매를 또 맺습니다. 하나님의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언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일 때. 자, 그러면 하나님 뜻이면 다시 오리라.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움직였기 때문에 사도 바울의 삶이, 육신적인 삶이 그냥 편안했나요? 아닙니다. 꼭 그런 것만 아니었습니다. 가는 곳마다 고난과 핍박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역 자체는 늘 승리의 열매를 경험했고 하나님은 늘 영광을 받으셨어요. 그러니까 사명을 갖고 뛰어가는 사람은 내 열심, 내 흥분, 내 기쁨을 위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가를 위하여 정말 내 삶을 온전히 드리는 것 자체가 그것이 바로 서약이고 서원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22절에 보면 그 에베소 성도들과 작별하고 이제 어디를 가냐면 가이사랴라고 하는 그 항구 도시에 도착해서 거기서 이제 여기서 보니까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올라가 교회의 안부를 물은 후에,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올라갔다는 얘기겠죠? 그 교회 안부 물고 난 다음에, 물어보고 난 다음에 이제 자기를 처음 파송했던 수리아 안디옥으로 다시 돌아가요. 그게 바로 2차 전도여행의 끝입니다. 그리고 23절에 보니까 얼마 있다가 그리고 3차 전도여행을 또 시작하는 거예요. 이것에 대해서 이제 다음 주 월요일부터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영적인 야성을 가지고 이슈를 이슈로 덮읍시다. 마귀의 공격을 더 큰 믿음으로 덮어버립시다. 그래서 바울의 그 영적 반격을 통하여 우리도 역시 그거를 거울 삼아 우리도 영적 반격을 가지고 하나님께 서원하고 헌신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저와 우리의 삶 속에서 그리고 우리 교회의 삶 속에서 풍성하게 나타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마귀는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우는 사자처럼 밤낮으로 공격하지만 우린 또한 더 큰 헌신과 사랑을 가지고 주님께 매달릴 때 하나님이 대신 싸우시는 이 싸움이 내게 속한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것임을 고백하며 달려갈 수 있도록 바울 같은 믿음, 다윗 같은 믿음을 우리 성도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함께 하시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